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코인 길잡이 K입니다. 자, 오늘 지금 십일월 이십이일 아침 한번 간밤에 뉴스가 뭐가 있었는지 한번 체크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트코인이 이제 이 퍼센트가 넘는 하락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오천만 원대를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요. 자, 새벽에 어떻게 보면은 요쯤, 그리고 요때부터 어떻게 보면은 이제 뉴스가 하나 나왔죠. 살살살살 나오면서 결국 이제 아침 여섯 시 이후에 이제 좀 하락이 좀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그럼 과연 이 이슈는 무엇일까요? 좀 많이 큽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자, 요, 요 부분입니다. 세계 최대의 거래소인 바이낸스가 어, 각종 혐의를 인정하면서 미국에 이만큼의 이제 벌금을 내기로 했다 하면서 이제 기존에 이제 씨이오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사임을 했거든요. 사임을 하면서 추가로 이제 미국 시장에서 철수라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강한 조치를 받았습니다. 자, 강한 조치를 받았는데요. 이제 요 내용을 좀 더 살펴볼게요. 내용들을 좀 살펴보면요. 자, 자금 세탁 방지 프로그램을 유지하지 않았다. 또 무허가 송금 사업, 그리고 제재법 위반, 뭐 이런 부분이 있었는데요. 유죄를 좀 많이 인정한 부분이 있는데 이건 바로 이제 기존에 우리가 지금 리플 같은 경우는 에스이씨하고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뭐 그동안에 이제 소송이죠. 그 외는 별대, 별도로 지금 어떻게 보면은 자, 상품 선물 거래위원회와 자체 합의를 어떻게 보면 요 부분과는 이제 별도의 이제 사안이 나오면서 이제 바이낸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 시장에서 이제 철수를 합니다. 자, 보시면은 요런 부분이에요. 타노스 조건에 따라서 미국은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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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한 부분을 미국 정부에 보고해야 되고, 그리고 지금 이제 이번에 사임한 씨이오는 이제 현재 또는 미래에 이제 바이낸스를 운영하거나 관리하는데 관여하는 것이 이제 금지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요 기간 동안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악재라고 판단하시는 분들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우리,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지금 점유율의 바이낸스가 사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있죠. 근데 요게 많이 준 거예요, 올해. 왜냐면 연초만 해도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의 전체 암호화폐, 가상화폐가 바이낸스에서 지금 거래가 되고 있었는데 지금 십일월 말이죠. 이제 곧 올해도 끝납니다. 이게 일 년만, 일 년도 대, 채 되지 않는 시간에 거의 반토막이 납니다. 이게 바로 이제 바이낸스의 현주소죠. 바이낸스가 계속해서 지금 뭐 미국과 이제 뭐 소송을 하면서 이제 바이낸스의 힘이 조금씩 조금씩 약해지고 점점 이제 계속해서 말하는 <laughs> 어떻게 보면은 탈중앙화가 이루어지면서 이제 거래소도 되게 많아집니다. 우리나라의 업비트도 많이 늘어났고요. 그래서 이제 이러한 부분에 이제 평가를 좀 해야겠죠. 자, 요 법무부와 이제 바이낸스가 합의한 금액 자체는 어떻게 보면 큽니다. 큰데 이제 그러한 부분이 어 제가 이제 모든 영상에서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 규제가 어떻게든 나와야 돼요. 주식 같은 경우에도 이제 우리나라가 우리나라에서 이제 매매를 할 때 각종 뉴스가 나오면 요게 바로 제거됐다고 합니다. 바로 불확실성입니다. 이 불확실성이 정리되는 순간 이제 그것은 더 이상의 이제 악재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물론 지금처럼 단기적인 어, 충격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뉴스는 뉴스잖아요. 그리고 바이낸스가 이제 미국에서 이제 손 뗀다. 그리고 기존에 운영하던 씨이오가 이제 사임을 한다 하는 경우에는 당연히 단기적으로는 악재죠. 하지만 우린 누굽니까? 이 뉴스가 나왔다고 저희는 이제 이러한 가상화폐 시장을 떠나지 않을 겁니다. 뭐 떠나신다는, 떠나실 분들은 아마 이 영상을 아마 안 보실 확률이 높겠죠. 예. 결국 남아있는 분들끼리 이제 어떻게 보면은 또 다시 또 우리는 매매를 계속해 나가야 되는데, 제가 딱 요게 결과가 나오면서 딱 첫 번째 떠오른 게 바로 불확실성. 왜냐? 그러면 이거예요. 암호화폐 업계가 강세장을 가, 강세장 진입을 가로막는 이제 가장 큰 장애물을 제거했다라는 뜻입니다. 저도 이제 요게 가장 어떻게 보면 가장 의미가 있는 뉴스라고 좀 보여집니다. 어, 어떻게 보면은 다른 사람들과 어떻게 보면 좀 다르게 생각을 해야 우리가 이제 가상화폐 시장에서 이제 성공을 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이게 어디까지 떨어질지 이제 요러한 부분들을 좀 지켜봐야 돼요. 그러면서 이제 또 각종 코인들의 누가 누가 좋을까 하면서 이제 매수 시점을 봐야겠죠. 매수 시점을 봐야 되는데, 과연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이제 오늘 이제 간밤에 나왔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도 여러 가지 기사, 그리고 미국에서도 이제 후속 기사들이 나올 겁니다. 후속 기사들이 나오면서 바로 반등할 수도 있고, 아니면 요렇, 요 정도까지 갔다가 갈 수도 있고, 이제 그러한 부분은 매일매일 이제 영상 드리는 이제 요 시황 영상에서 좀 확인을 하시면 되겠고요. 이번에 새로 부임하게 된 바이낸스의 씨이오 리처드 텅에 대해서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자, 기존의 이제 규제와 compliance 이 부분이죠. 지금 이제 전 세계 트렌드에 어떻게 보면 맞춰가고 있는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왜냐면 요 사람 이제 새로운 바이낸스의 씨이오 같은 경우에는 자, 요렇게 회사가 <clears throat> 재무 건전성 그리고 보안 그리고 안전에 대해서 이제 더 힘을 쓰겠다. 이제 요런 어떻게 보면은 어, 법에 더 빠삭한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법에 빠삭한 사람이 이제 씨이오로 나오면서 이제 기, 이번에 합의한 이제 미국 정부의 어떻게 보면은 규제안 그리고 벌금 그 이후에 이제 앞으로의 바이낸스를 이제 이어, 이끌어 나갈 것입니다. 왜냐면 처음부터 이제 이 년 전에 고용할 때부터 이제 이게 계획이 돼 있었던 거예요. 근데 단지 이게 시점의 문제였는데 아까 맨 처음에 말씀드렸던 부분 있죠. 바이낸스의 우리 미국 내에서의 점유율이 칠십에서 사십이 되면은 이제 어떤 문제가 생기죠? 바이낸스는 개인의 회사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러한 어 우리나라도 이제 있죠. 간밤에도 이제 뭐 엔비디아 실적이 발표되었는데 이러한 회사는 요런 실적에 따라서 어떻게 보면은 그 씨이오 최고 운영자의 어떻게 보면은 힘이 늘어나기도 하고 줄어들기도 합니다. 이제 그러한 부분까지 생각을 해보면 자, 큰 그림이 이제 자, 그려졌다 이겁니다. 자, 여기 요 부분에 대해서 뭐 어떻게 보면은 진짜로 말씀드리면 이거죠. 만약에 씨이오가 어 뭐 매매에 특화돼 있어요. 그러면 매매 쪽으로 조금 더 힘을 실을 거고, 이번에는 법 쪽에 어떻게 보면 특화돼 있으니까 고객들과 법에 대해서 점점 더 이제 성장하는 바이낸스를 보여주면서 이제 좀 많이 잃었었던 신뢰를 좀 회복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냐? 지금 보시면 이러한 차트상에서 매매를 하는, 하게 되겠는데요. 자, 바로 요겁니다. 이번에 좀 큰맘 먹고 좀 가지고 왔습니다. 현재 지금 보시면 어, 예상 수익률 이백 퍼센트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저희 코인 어, 무료 정보방에서 어떻게 보면은 계속해서 좀 이루어지고 있고요. 이제 그거는 최근에는 어, 여러분들의 많은 분들의 이제 반대가 있었지만 어, 왼쪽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각각의 정보, 이제 개별 정보들은 어, 연락을 취해 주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조금씩 드렸습니다. 하지만 오늘 중요한 거는 이거예요. 오른쪽, 바로 오른쪽에 있는 요 백만 원 상당의 이제 기도, 그동안에 이제 뭐 이렇게 영상을 찍다 보면은 저뿐만 아니라 어, 저희 회사에 같이 일하고 있는 다른 이제 크리에이터들도 이제 이런 정보들이 쌓이겠죠. 쌓여서 이제 저희가 코인 백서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네. 거의 가격으로는 사실 백만 원도 좀 아깝다고 여겨져요. 네, 그래서 이제 요러한 코인 백서, 그래서 이제 이 코인이 뭔지 이제 요러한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정보를 이제 저, 종합해 놓은 거, 이제 요 부분과 함께 저희 같이 하고 있는 어, 기존의 이제 무료 정보방 입장까지도 도와드릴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요러한 부분에 대해서 같이 매매를 하시거나 아니면 정보를 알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주저하지 말고 위에 공일공 구팔사구 사오오육 번으로 자, 숫자 칠만 이제 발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출근길에 딱 요렇게 뉴스 확인하시고요. 자, 또 이어서 이제 다른 코인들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가겠습니다.